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깃발 전쟁이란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아, 너무 기대되죠? 아, 헤, 헤. 오케이, 바로 let's go 해버리자. 그냥 레전드로. 1인칭이 안 되는 게 너무 아깝다. 1인칭이 최고인데. 우리 1인칭. 아, 왜 사람들이 밑으로 안 내려가는지 알겠다. <laughs> 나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다고. 해피. 자, 남자는 칼이지. 으아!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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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다! 어떻게 죽였냐? 암살. 아, 누구냐? 내가 암살 따까따까따까 따까따까따까 내가 따까따까 하려고 했는데. 오, 여기 통로가 있. 죽어! 남자는 칼! 남자는 칼! 남자는 칼! 역시 남자는 칼이야. 난나 훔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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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쳐야 돼. 어딨어? 어딨어? 어딨냐고? 어딨어? 나 이 맵 처음이야. 어, 저기다, 저기다. 으아! 도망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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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도망쳐. 이제부터는 진짜 싸움이다. 오지마! Hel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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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 뭐해? 어! 왔어, 왔어, 우리 팀. 우리 팀에 왔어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로 들어가게. 오케이. 오케이! Yes! 내가 1점 땄다. 아. 팀 차이 맞긴 하지만 내가 너무 잘하는 탓이지. 뭐 어떡해. <laughs> 가자. 남자는 칼이지. 누가 수류탄 발사기 같은 허접한 무기를 쓰나. 덤벼, 덤벼, 덤벼. 내가 이긴다. 내가 이긴다. 아! 아, 죽었죠? <laughs> 아, 한 번 죽을 수도 있는 거지. 아까 1점 땄으니까 그걸로 됐. 아, 솔직히 1점 땄으면 킹정? <laughs> 아, 역시 총이 최고다. 완전 총이 럭키 비키잖아. 아, 친구가 다 죽었네. 죽일 사람이 없어. 딱 파자마자 딱 나오네 이게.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아까 걔랑 똑같은 애, 아, 아까 똑같은 애한테 죽었어. 아, 화나. 나도 바주카포 들어가야지. 얼마나 좋은지. 말 별로 안 좋네. 오! 우리 팀 2점. 역시 팀빨.
죽어, 죽어, 죽어. 한 명 컷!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컷! 빨리 올라가. 오, 얘 뭐야? 얘 왜 여기 있어? 훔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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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쳐. 튀어! 튀어! 튀어야 해! 도망쳐야 해. 야, 나 엄호 좀. 친구들아, 나 엄호 좀. 제발. 나 파란색 깃발 가지고 있다. 오케이. 어디로 나와야 되지? 저기다, 저기. 걔 내가 2점 땄다. 여러분, 제가 2점 땄어요. 역시 게임 실력은 아주 최고구만 내가. <laughs> 라고 오해를 하고 있다. 하지만 진짜 최고임. 아, 인정해줘. 최고잖아. 어차피 라이브 아니라서 어떻게 말 못하죠. 한 명 컷! 여러분! 제가 또 챙길게요! 오케이. 또 잡았어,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 나 진짜 좀 럭키 비키인 듯. 얘들아, 얘들아, 나 엄호 좀. 얘들아, 얘들아. 나 파란색 깃발. 뛰어야 해, 뛰어야 해, 뛰어야 해, 뛰어야 해. 친구들아! 야, 엄호, 제발. 엄호 해줘. 오케이, 오케이. 내 팀까지 오면 이제 다 한 거임. 와, 야, 내가 3점 땄어. <laughs> 말이 돼? 아, 근데 여기 좀 노잼인데. 3분만 더 하다 끌게요. <laughs> 너무 영상 길이가 짧아질 것 같긴 한데 너무 쉽다. 너무 쉬워서 좀 노잼인. 뭐야, 얘 왜, 뭐야, 깜짝아. 깜짝 내가 오니까 죽었. 얘 우리 팀이야? 아니잖아. 아, 뭐야. 아, 바주카폰 진짜 사기야. 그래도 나 아까 바주카포 2명 어떻게 뚫었냐? 바주카포 2명이 있었거든? 그럼 내가 그걸 뚫고 초록, 그 파란색 깃발을 가져온 거라잖아. 나 좀 천재인 듯. 저기로 가야 돼. 아씨. 어! 아, 안 돼! 뭐야, 이거? 와, 돌격소총이야? 부럽다. 나 이거 뭐야, 에너지 피스톨이야? 이거 뭐야, 이거? 어쨌든, 이런 거 들고. 아, 근데 우리 팀은 점수 1도 안 뺏겼네. 우리 팀 좀 잘하는데. 죽어! 죽어! 오케이. 사람을 죽이려도 코인을 먹기 때문에 중요해요. 이걸, 얘네 못 봐, 이걸? 으! 이! 죽어! 얘 에임이 좀 심각한데? 으아!
아! 아, 얘는 아까 죽이기 싫었는데 얘는 좀 잘하나. 어, 뭐야. 나 레벨 9야. 내가 아직 레벨 10도 안 됐다고? 나 깃발전쟁 자주 하는데. 어쨌든 가자. 뛰어, 뛰어. 일단 너무 보고 있는 얘부터 컷. Come on, come on. 얘한테 또 죽기 싫어요. 안 돼! 또 죽었어. 어? 근데 돌격소총도 있네? 저거 보조무기인가? 아, 돌격의 보조무기인 건가? 설마 돌격의 보조무기일 리가 있겠어? 근데 쟤네 갑자기 수비는 방어 잘했는데 공격을 안 해, 쟤네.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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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일로와! 내가 널 죽인다! 아! 한 대만 더 때렸으면 되는데, 씨, 여러분들 피 봤어요? 진짜 한 대만 더 때렸으면 됐음. 아깝다. 한 대만 더 때렸으면 됐는데. 이거를 줘? <laughs> 나 좀 갑자기 실력 좀 오버된 듯. 어! 아, 얘 레벨 1이야? 근데 왜 이렇게 총이 좋아? 나도 살래. 좋은 거, 좋은 거. 돌격소총. 아까 얘가 사던 거, 이건가? 아이, 뭐야, 현질러네. <laughs> 내가 지금 돈이 1, 10, 100, 1000, 만, 만 있어. 살 수 있는 게 없네. <laughs> 살 수 있는 게 없어. 이씨. 얘 45, 얘가 왜 45K야? 나 아바타 바꿀래. 얼굴 바꿀래. 얘로. 장착. 모자도 바꿀래. 나 요거 할래. 요거랑 너 장비 해제하고. 오케이, 됐다. 이거 레전드다. 여러분, 제 스킬 어때요? <laughs> 멋지자. 멋지다고 말해라. <laughs> 자, 이제 레전드로 이제 요 불의 헤드셋에 힘을 받아가지고 여기로 한 뒤로 갈게요. 오케이, 레전드, 레전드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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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제 여기서 오는 애를 죽일게요. 너 일로와. 오케이, 죽였다, 드디어! 얘 뭐하냐? 얘 뒤를 안 돌아보냐? 뒤를 안 돌아보니까 죽는 거야, 임마. 어, 뭐야, 내가 죽었다? <laughs> 역시 외관만 봐도 초보라고 생각하면 안 돼. 고수일 수도 있어. 특히 roblox 라이벌 같은 FPS 게임에서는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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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오케이. 이걸 내가 못 죽였다고? 근데 이 상태로 가면은, 아, 맞다. 3분 지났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스킨 자랑하고 끝낼게요. <laughs> 자, 총은 멋지고 가발도 멋지다.